최근 방송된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서 김태연의 무대가 큰 화제를 모았다. 그녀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정 표현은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매료시켰다. 엠씨 신동엽은 무대 후 김태연의 재능이 정말 아깝습니다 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하며 그녀의 가능성에 대해 깊은 인상을 받았음을 전했다. 이 발언의 배경에는 김태연이 가진 뛰어난 재능이 있지만 그에 비해 아직 대중에게 충분히 알려지지 않은 아쉬움이 자리 잡고 있다. 신동엽은 김태연이 가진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의 음악적 역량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된다고 덧붙였다. 김태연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줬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관객에게 강렬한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 작품과 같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깊은 감동을 주었고 듣는 이들을 한순간에 매료시켰다. 엠씨 신동엽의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김태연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여정을 걸어갈지를 상징적으로 나타낸다. 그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김태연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다. 김태연의 폭발적인 무대는 단순히 눈앞의 공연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의 음악적 성장과 대중의 사랑을 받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중요한 순간이 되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음악을 선보일지 기대가 된다. 김태연의 무대가 이토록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관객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자신의 감정을 진솔하게 표현한다. 이러한 요소는 그녀의 공연의 깊이를 더하고 관객이 함께 느끼도록 만드는 힘이 있다. 신동엽의 재능이 정말 아깝습니다 라는 발언은 그녀의 잠재력에 대한 우려이기도 하다. 많은 이들이 김태연의 재능이 더 널리 알려지지 않고 소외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다. 음악 산업은 때때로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이 큰 주목을 받기 어렵고 대중의 사랑을 받기 위해 치열한 경쟁에 직면하게 된다. 신동엽의 말은 이러한 현실을 반영하며 김태연이 더욱 많은 기회를 얻기를 염원하는 목소리로 해석될 수 있다. 그녀는 무대에서의 감동적인 순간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그녀의 일상과 음악적 과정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이런 노력들이 모여 김태연의 진정한 매력을 부각시키고 있으며 그녀의 팬층은 점점 확장되고 있다.